전화 받아봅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예, 완전 팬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HL만도 42,500원에 17%예요. 2,500원이요.
42,500원에 17%.
17%. 네네.
일단 이렇게 우리가 보통 저점을 깨는 종목이 있어요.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저점을 무너뜨리는 종목들은 제가 손절하라라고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.
네, 네네.
근데 이런 종목도 지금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사실 이 종목을요, 앞으로 안 갈 거니까, 앞으로 망할 기업이니까, 앞으로 유망하지 않으니까, 이 기업은 앞으로 영업이익이 뚝뚝 떨어질 거고 매출도 뚝뚝 떨어질 거고 앞으로 장사가 안 될 거니까 팔아라는 게 아니라 한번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들어가자라는 거예요.
네. 음, 네.
왜냐하면 저점을 무너뜨렸다라는 것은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히고 있는 구간인 거예요.
음.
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?
아, 네네네.
이 친구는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배신하는 현장을 목격을 했으면 일단은 조금 의심을 해보고 살짝 거리를 두고 비밀 같은 거 말을 안 해주는 게 맞는 거잖아요.
음.
그죠?
네, 그렇죠.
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의심이 된단 말이에요.
음,
배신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의심이 되니까 일단 야 잠깐만, 내가 니한테 뭔가 지금 비밀을 이야기해 주려고 했는데 잠시 내가 이야기 안 해줘야 되겠어 하면서 보류하듯이 지금도 투자를 잠깐 보류하자는 거예요.
음,
그 말은 뭐냐면 저점을 깼다라는 말은 야, 네가 지금까지는 2021년부터 지금까지는 4만 원을 지켜줬네.
음, 음, 음,
그럼 내가 42,500원 샀다는 말을 적어도 4만 원을 지켜준다면 나는 거의 바닥 부근에 산 거구나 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걸 지금 최근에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?
음, 음. 맞아요. 네. 네.
무너뜨리고 있으니까 그 실망이 생기겠죠.
음.
근데 이거는 우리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보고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보고 있고 큰 손들도 보고 있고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저점 깨졌다.
네. 네.
이거 안 사.
음.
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이해가 되세요?
네. 네네네.
들고 있는 사람들은 저점 깨졌다. 이거 손절해야지가 되는 거죠. 그럼 누가 이걸 손절 안 하냐 하면요.
네.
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만 손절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남들이 안 사주면서 들고 있는 사람들도 좀 차트를 좀 아는 사람들은 손절하고 있으면서 주가가 내려가는데 안 사주니까 충분히 떨어질 때까지 계속 내려가겠죠.
아, 맞아요. 아,
근데 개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?
음.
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들고 있, 네, 맞아요.
이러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이런 거는 일단은 팔아놓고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35,000원이든 3만 원까지 내려갔을 때 저기서 바닥을 잡으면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떨어졌지만 밑으로 떨어질 줄 알았지 하면서 올라오게 되면 뭐 하면 될까요?
아, 음. 음.
다시 사면 되는 거예요, 그냥.
매수. 음.
이해가 되세요?
음.
이게 우리가 말하는 가격 전략인 거예요.
네네네.
그래서 종목이 매우 중요하다라기보다는요, 가격 전략을 잘 짜는 게 중요한데 이거는 지금 저점을 깨는 타이밍에서 한번 한 발 뺐다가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저점에 다시 들어갈 기회가 생기면 thank you죠.
음. 네. 음.
더 싸게 들고 갈 수 있잖아요. 그죠?
그죠, 그죠. 음.
그러니까 더 싸게 내려가면 thank you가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안 떨어지고 다시 또 42,000원대까지 회복하게 되면은 나는 지금 약간 손실 보고 나갔지만 뭐 42,000원까지 다시 올라오면 42,500원이나 이럴 때 다시 한번 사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그 다음번 올라갈 때 5만 원, 55,000원까지 올라가면 지금 손실을 만회하고도 남을 정도의 수익 아닐까요?
음. 그렇죠. 네네.
그러니까 좀 능동적으로 융통성 있게 하자 이 말이에요.
네네. 예, 무슨 말인지.
이해가 됐나요?
예, 예.
그래서 만도라고 하는 이 기업도 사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나쁘진 않습니다.
네.
실적도 좋아지고 있고요.
네.
근데 이런 가격 전략은요, 결국 이런 실적과 회사의 전망을 떠나서 생기는 내용이에요. 별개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한 발 물러서는 게 맞다. 일단은 비중을 줄이시거나 일단 전량 매도하신 다음에 나왔다가 다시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면 이 자리에 다시 사자라 말씀드리고, 그게 아니면 밑으로 내려갔을 때 35,000원 이하에서 재접근을 하자라는 전략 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네. 네. 네, 어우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 네.